여기 이제 막 애벌레에서 껍질을 벗고 세상 밖으로 나온 아기 밀짚 잠자리가 있습니다. 밀짚 잠자리가 처음 본 세상은 둥둥 떠가는 흰 구름이었습니다. 밀짚 잠자리는 말려있던 꼬리를 쭉 펴고 날기 시작했어요. 볼볼볼 날다가 잠시 쉬어가려 잔디밭에 앉은 밀짚 잠자리가 방아깨비를 만났네요. 말은 그렇게 했지만 밀짚 잠자리도 하느님 나라가 어딘지는 모르는 모양입니다. 우연히 마주친 무당벌레가 하나님 나라는 미루나무 꼭대기에 있다고 알려주었지만 그곳은 너무나도 높은 데 있어 쉽게 갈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한참 동안 미루나무 꼭대기를 바라보던 밀짚 잠자리는 다시 길을 나섭니다. 하나님 나라에 가겠다는 꿈이 생겼기 때문이지요. 밀짚 잠자리는 계속 날았어요. 시골집 담장 위에서 마당의 동물들을 재미나게 구경하기도 하고 스스로 먹이를 나르는 부지런한 개미들도 만났죠. 시끄러운 경운기 소리가 무서워 재빨리 달아나기도 했어요. 밀짚 잠자리에게는 온통 신기한 세상이었지만 세상은 그리 녹록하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날고 또 날았더니 밀짚 잠자리는 배가 고파 기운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고개를 들어보니 그곳에는 많은 하루살이들이 날아다니고 있었어요. 밀짚 잠자리는 허겁지겁 하루살이들을 먹기 시작했죠. 그 순간 하루살이들의 외침에 깜짝 놀란 밀짚 잠자리는 왠지 가슴이 찡하게 아파왔습니다. 밀짚 잠자리는 자신이 한 행동을 자책하며 내가 왜 그랬을까? 고뇌에 빠지죠. 유명 애니메이션 라이온킹의 주인공 심바도 밀짚 잠자리와 같은 고민을 합니다. 어린 심바가 묻죠. 아빠 무파사가 이런 대답을 해줍니다. 그리고 슬픔에 빠져있던 밀짚 잠자리를 만난 달님도 밀짚 잠자리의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말해주죠.
밀짚 잠자리와 신발을 괴롭게 하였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아마 자신이 작고 나약한 생명을 위협하는 존재라는 사실이었을지 모릅니다. 남의 생명을 취해야 자신이 살아갈 수 있다는 것. 그것은 곧 생명을 지닌 존재의 숙명이고, 그 속에서 내가 경험했던 것, 간직하고 있던 꿈을 떠올리며 자신의 존재의 가치를 잊지 않는 것. 그렇게 나의 생명은 다른 생명을 통해 존재하기에 모든 생명은 소중하다는 것. 작가 권정생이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이지 않을까요? 이 이야기는 1983년 기독교 교육 7, 8호로에 처음 발표되어 1985년 벙어리 동찬이 동화집에 수록되어 출간되었습니다. 그 후 몇십 년의 시간이 흐르며 잊혀져 갔던 이야기가 이번에는 섬세하면서도 화려한 그림과 함께 그림책으로 출간되었습니다. 이 세상 가장 낮은 곳에서 살아간다는 것에 대한 작가 권정생의 철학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해주는 지금까지 밀짚 잠자리였습니다.